조심해. 노력은 인정해주지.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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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야, 짱커 짱커. 이야. 플래티넘이 잡히네. 두 개겠지?
너는 내가 알아서 벌어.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퍼스트 블러드.
바다 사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까비. 아, 돌아오는 거 맞췄으면. 부시로 숨어버리네.
이마련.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싸워야 돼. 이거나 먹어라!
더블 킬.
레오나 잘한다. 이기고 가자, 이제. 못 개겨. 아까 내 패기에 눌렸거든, 저 친구. 아, 나 비에프 안 나오는데? 초비상. 이거 주도권 빡 안 잡으면 안 돼, 이거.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야. 숨어보시지!
아, 잘못 쳤네, 평타.
조심해! 나에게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깔끔해, 우리 팀?
또 있는데 훔치는 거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나 먹어라! 노력은 인정해주지. 숨어보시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이 터져버렸는데요? 아, 지금이라도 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명예? 무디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그런 가짜는 쇼부에 걸려주지 않아. 스태틱. 안 죽네?
영웅은 배고프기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이득인데 이거?
숨어보시지. 시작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뭐 텔 타지 않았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훔치는 법. 받아라.
전장의 지배자.
아, 스태틱이 좀 구리긴 하다. 근데 시야 안 보이는 곳에서는 전기가 안 터져가지고.
돈,
승리.
돈.
막도사 정글이었네. 난이도가 높았는데?
내 먹잇감이 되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미다야 너무 자신감 넘치는 거 아니야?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안 먹을래.
돈은 내가 알아서. 물러서실까? 숨어보시지. 조심해.
어머나, 좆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맞았겠다. 되게 길어질 줄 알았는데.
이거나 먹어라. 법은 때에 따라 바뀌지.
야, 야, 방심이야? 어, 왜 이렇게 세?
숨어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어, 왜 이렇게 세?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왜 와, 임마?
를 위해 싸우는 목숨은 안 걸.
아니, 어디서 겸상을 해?
이거나 먹어라.
돈은 내가 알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안 되지. 나 유미야. 유미 붙어 있다고?
나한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러서실까?
야, 이거 왜 안 맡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어보시지. 여기 내 밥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할 거 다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인데? 안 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아, 미드 너무 굳건하게 지키네, 이거.
영, 무딘 칼들이 무기슨 꼴이라.
개빨라? 이거 너무, 너무 무리 아니야?
제가
이게 되네?
처치했습니다.
아니, 당연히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좀 믿고 들어갈걸. 아니, 생각보다 너무 널널하게 되네. 이게 너무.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하지?
뭐야? 와, 역시 중반에 나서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비밀인가? 조심해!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 더블 킬. 제압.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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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야, 짱커, 짱커. 이야.
숨어보시지!
아니, 또라이세요, 님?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파멸적인 원딜 차이 어떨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은
아, 믿고 하지, 난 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나서스 중반에 좀 파멸적이구나. 그 미드 포탑 뚜벅뚜벅 맞고 뛰어갈 때 좀 깜짝 놀랐네. 이게 될 줄 몰랐어. 아, 이거 좀 견적 보는 눈을 많이 늘려야겠는데? 어?
퍼스트 블러드.
법은
와우, 망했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쌓여가는 돈이야.
좋았어? 아, 네, 좀 배제하긴 했어, 완전. 상대 bottom 풀 없고, 우린 풀 있고, 미드 갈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거 생각할 그건 아니긴 하다, 애들이.
권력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돈은 내가 알아서
적 더블 킬.
내가 완전해질 때까지 망자들에게 휴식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치 아픈 얼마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아, 진짜, 제발, 오케이.
노력은 인정해주지. 받아!
야, 그 밀면! 그 밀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서운하네.
골치 아프니? 내가 해결하지.
아군이 당했
물러서실까? 조심!
안 죽지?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
쉬운 말 할 데가 없다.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호의 준원 준원 줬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가 궁을 너무 빠꾸 없이 쓰네.
물러서실까?
그치, 아군한테 빨리기 좋은데?
적을 더블 킬.
정글몹 다, 따, 다 따라잡았어 지금 정글 렙차.
영웅은 배고프기 마련이지. 숨어보시지.
뭔 일이야 이건 도대체.
전
저 서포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포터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비에고 궁만 내가 풀로 피하면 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집 갈걸.
이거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안 돼. 스톱 한번 안 되나? 아, 알리가 밀어가지고 살짝 꼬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뭐야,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네? 와, 진짜 로드는 확실히 갱플이 사, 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내 밥이
와, 이거 알리가 각 들어가는 게 다 맞네, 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부유 물러서실까?
나비.
저리 비켜!
아, 이득이야, 근데.
은 골드는 영원. 조심해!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나한테 밀면 어떡해. 끝났다. 게임 끝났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무
끝까지 알아보셨나? 받아! 영희? 무딘 칼날에 녹이 슨 꼴이랄까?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르블랑 너무 세다. 좀 심각해, 지금.
은 골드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너는 내가
학살 중입니다.
플래시 반박자 빠르게 썼어야 됐는데.
악의는 없어.
와, 드디어 막았다, 이 새끼야. 내가 읽었다, 드디어 니 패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모든 목숨은 가격적으로 조심해!
중무냐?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나이스.
그렇습니다.
영웅은 되고 공짜로 없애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더블 적 학살 중.
나이스. 썩는다. 워윅이 썩었다 그냥. 어, 이러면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벤트가 하나씩 생기네. 아, 해주는구나 결국 잔나야.
내 인정을 찍어주지.
밀고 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세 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만 받으면 끝나는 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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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안 끝내? 제발. 아, 끝났잖아 이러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어, 이걸 이기네. 와, 이걸 이겨? 와, 진짜 희노애락이 가득했네 이번 판. 아, 어떻게 이겼지? <laughs> 아, 롤 못하겠다 이제.